침묵이랑, 음, 짤이 없으니까 못 맞겠더라고요.
아, 그거 그렇지. 매주 관광이지. 어, 근데 파, 뭐 전법 같은 걸로 이 밀리 되게 힘들지 않나?
전법드.
숨기.
항상 힘들었는데 이 밀리는.
하긴 전법도 장인이시지, 또 두 분이. 전법술 장인, 전법술.
아, 무조건 이 밀리는 힘들어서. 아, 샘광.
걸렸죠?
암습. 아, 좋다.
이들,
진답,
더플.
사실, 사실 괜찮다.
호분.
목줄,
씹어줘요, 씹어줘.
풀량 십오.
응. 나대 선,
반장 못해요, 반장 못해요. 잘린 거.
야생의 신속함.
음, 나도 못해.
네.
독수리상, 호분.
해제.
그냥.
어.
야생의 신속함.
세명 줄 거야, 아직.
네.
충격.
환희.
해제 주고.
어, 환희, 환희, 환희. 어,
나 이제 보초 줄래. 보초 줬어.
원해시 허방.
보초 줘놓은 거야.
아, 그냥 하니까 이번에 씹혔어. 망냥. 삼부작 들어가요, 이거.
까풀?
진답.
어.
삼부작.
다섯 급장.
세명
신발.
사제극장.
진짜?
사제 급장 나왔고.
자.
어.
드릴곤.
오, 일짤.
야생의
아, 일짤 못 잘랐어.
공호 나왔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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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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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사제 스턴까지, 사제 스턴까지.
어, 나온 거. 오픈냥 풀.
도어 끝.
어.
생본.
공호 끝나고 생본 나온 거.
홍조 뺀 거. 풀려도 돼. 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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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는 희축.
생본 끝.
어, 십오 줬어. 죄송.
왜일까? 죽었다, 이거 잘하면.
반냥.
드루극장.
아, 나한테.
급장 생본.
반냥 못하고, 용수.
목줄, 목줄, 목줄. 죽었다.
나이스.
본 끝.